안녕하세요, 프리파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글꼴과 서식을 변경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예시로 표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지금 표를 보시면 글자와 숫자들이 왼쪽으로 정렬되어 있고, 이 표를 이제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하나하나씩 어, 어떠한 기능들을 사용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일 번 행의 글자들을 가운데 정렬 한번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드래그를 하셔서 글, 선택을 하셔도 되고, 저번 시간에 알려드렸듯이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반키를 눌러서 한 번에 선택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 아이콘들이 쭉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가로, 줄이 쫙 작가 있는 모습, 이제 가로 맞춤이라고 되어 있는 클릭하시면 여기는 왼쪽, 가운데, 오른쪽 이렇게 정렬을 할 수 있는 아이콘들이 나옵니다. 자, 가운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가운데로 바뀌게 되고, 오른쪽으로 클릭하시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맞춰지게 됩니다. 자, 일단 가운데 맞춤을 하고, 나머지 이 숫자를 제외한 것들, 아, 금액들을 제외한 것들을 가운데 맞춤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맞춤을 하고, 요 단가 금액들은 오른쪽 맞춤, 이렇게 오른쪽 맞춤으로, 아, 여기 어, 아이콘 말고 여기 서식 탭에 가셔도 정렬을 누르시면 이렇게 가운데, 왼쪽, 가운데, 오른쪽, 또 위, 중간, 아래 이렇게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스프레드시트에 적응이 뭐 빨리 하시려면 여러 가지 아이콘들을 눌러보시고 이게 어떻게 변하는지 직접 눈으로 보시면 쉽게 이해할 수, 이해하실 수가 있으니까 어, 자주자주 눌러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그러면 지금 이 제목 란들을 이제 글씨 크기도 바꿔보고 색깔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요 칸에 있는 것들이 글자들의 어, 글꼴이나 크기, 그 다음에 진하게 하고 뭐 기울이고 색깔을 바꿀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일단 아, 먼저 A, 에이원에 있는 값을 저는 이제 그 궁서로 한번 궁서로 바꾸고 크기도 이렇게 십이 정도 하면 이렇게 클릭해서 바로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공서 좀 보기 어려운 것 같으니까 여기 코믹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색깔은 파랑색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배경 색깔은 여기 채우기 색상을 누르시면 어, 색깔들이 뜨는데 원하는 색깔로 이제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연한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꿨는데 어, 나머지 것들도 이렇게 똑같이 에이원과 바꾸고 싶다고 하면 에이원을 클릭한 다음에 여기 서식 복사라는 게 있습니다. 서식 복사를 누르고 바꾸고 싶은 셀들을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에이원과 똑같이 서식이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아이콘들을 보시면 굵게 한번 하나씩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굵게 하면 이렇게 굵게 바뀌고 기울이면 이렇게 글자가 기울어지고, 자, 기울어지면 이렇게 이거는 취소선이라고 해서 이렇게 중간에 취소되는 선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셀 병합이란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합계가 있는데 이 합계를 이 네 개의 셀에 병합을 해서 가운데 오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아이콘을 보시면 여기 화살표를 양쪽에서 나타내는 모양이 셀 병합인데 한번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지금은 각각 밑에 아래 보시면 각각의 셀이지만 이 셀은 셀들이 합쳐져서 이렇게 하나의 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가운데 맞춤을 하면 이렇게 가운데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표에 테두리를 넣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다 서식 복사해서 똑같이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테두리를 넣고 싶은 표를 이렇게 선택을 하고 여기 보시면 테두리라고 있습니다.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테두리를 넣을 수 있는 아이콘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 전체 테두리가 나타나게 되고 한번 클릭을 하면 이렇게, 이렇게 전체 테두리가 다 생긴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테두리 색깔을 바꾸고 싶다고 하시면 여기 테두리 색상을 저는 진한 녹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고 클릭을 하고, 그리고 이 테두리도 지금은 이렇게 얇은 가는 선으로 되어 있는데 굵은 선으로 할 수도 있고 점선들도 할 수 있고 두 줄로도 할 수 있고, 저는 그럼 점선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서 이렇게 전체 테두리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색깔도 바뀌고 테두리도 바뀌, 바뀌게 됩니다. 어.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는 숫자들이 다 세 자리마다 쉼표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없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걸 여기에서 세 자리씩 표시를 하기 위해서 서식에 숫자에 들어가셔도 되고, 여기에서 바로 여기 서식 더보기 숫자로 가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 아래로 내려와, 내려와서 보시면 지금 세 자리에 쉼표가 되어 있는 형식이 보이실 겁니다. 이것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숫자도 세, 세 자리마다 이렇게 쉼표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정렬을 오른쪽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어, 텍스트를 넣었을 때 만약에 셀보다 텍스트가 더 길어져서 어, 셀을 넘어갔을 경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 이번 달 매출은 백만 원이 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지금 셀 크기보다 글자가 어, 넘어갔는데요. 여기 서식을 보시면 여기 줄바꿈, 줄바꿈을 보시면 어, 지금 보시는 형식이 오버플로우 형식으로 셀보다 크더라도 글자가 이렇게 넘어가는, 넘어가서 보이게 나타내는 경우이고, 이제 줄바꿈 누르시게 되면 이 셀 크기에 맞, 크기에 맞게 줄이 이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자르기 하시면 딱 셀 크기만큼만 보이고 뒤에 부분은 글자가 여기 보시면 글자는 있지만 보이는 부분은 딱 셀 크기만큼만 보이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어, 원하는 만큼만 줄바꿈을 하고 싶다고 하면 줄바꿈 하고 싶은 곳에서 Alt를 누르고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줄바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줄바꿈하면 Alt 누르고 엔터 이렇게 하면 원하는 곳에서 줄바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스프레드시트는 이제 여기 있는 아이콘들이 클릭하면서 어, 어, 이 아이콘은 무엇일까 하면서 저도 눌러보면서 아, 이 아이콘 역할은, 역할은 이런 것이구나 하면서 어, 많이 배웠고요. 처음에는 좀 어, 익숙하지 않은 아이콘들이 있지만 뭐 계속 하시다 보면 자주 쓰는 아이콘들은 금방금방 익숙해지시니까 어, 자주자주 눌러보시고 이 기능들이 실제로 바뀌는 모습을 보면 금방금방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